얘는 등차 수열 단원에서 배우던 내용이 맞아, 알겠지? 일단 정의 자체는 역수가 등차 수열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모든 에이엔들이 영이 아니고 그 다음에 에이엔이 등 아니다, 이걸로 할까? 아, 이걸로 하자 일단. 에이엔이 등차 수열이면 뭐라고요? 에이엔분의 일. 그럼 다 정의가 되겠죠, 맞죠? 이 수열의 이름이 뭐다? 조화 수열이다. <coughs> 됐습니까? 정의에 정의. 그러면 조화 수열의 성질이 어떤 게 있냐면 뭐 이런 게 있어요. 이번에는 거꾸로 할 거야. 에이엔이 조화야. 그러면 뭐라고 얘들아? 에이엔분의 일은 뭐라고? 등차가 돼요. 조화의 역수는 등차죠. 등차 역수가 조화면. 맞아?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등차 중항을 써보자고. 에이엔분의 일, 에이엔 플러스 일분의 일, 에이엔 플러스 이분의 일. 그러면 등차 중항이 뭐라고 했니? 가운데 거의 두 배는 양 끝의 합과 같아요 라는 이 관계식. 물론 등차 중항은 원래 가운데 항을 말하는 거야. 근데 그냥 편의상 이 식도 그냥 등차 중항이라 부르겠다는 말이겠지. 근데 너네 오늘 테스트에서는 정확하게 넣는 거라서 에이엔 플러스 일이 등차 중항이고 관계식은 두 배 에이엔 플러스 일이 에이엔 더하기 에이엔 플러스 이였다. 그게 답이었어, 알겠지? 자, 그러면 요 식을 등차 중항을 구해보자고. 그러니까 얘를 해서 에이엔 플러스 일을 구해보자고. 자, 그러면 이 통분 먼저 좀 해볼까요? 그럼 뭐가 되지? 에이엔 플러스 일분의 이는 에이엔 곱하기 에이엔 플러스 이분의 에이엔 더하기 에이엔 플러스 이 되는 거 맞죠? 역수를 취하고 양변에 이를 곱해주면 뭐가 나오니? 알지? 이가 왜 분모에 가? 이래는 거 맞나요? 역수 취해지고 이 곱해주면 맞습니까? 저거의 의미가 그러니까 조화 평균이 뭐냐면 역수의
평균의
평균에다가 어, 그러니까 산술 평균의 역수라고.
역수.
그 요게 지금 뭐다? 조화 평균이라고. 근데 얘를 계산하면 뭐 나온다고 얘들아? 요래 나오는 거 맞나요? 맞니 안 맞니? 그 얘가 지금 요래 나오고 요래 된 거 맞습니까? 그래서 뭐다? 조화 중앙이라고 해. 얘를 조화 수열의 가운데 항. 됐니? 조화 중앙의 의미는 뭐라고? 조화 평균이라고. 아, 뭐 조화 맞잖아. 어, 멍청해. 조화로 해놓고. 됐죠? <coughs> 그러니까 조화 수열 문제는 뭐 어렵게 안 나와요. 그냥 무조건 뭐 하면 되냐면 주어진 수열이 조화 수열이래. 그럼 어떻게 한다고?
역수.
그냥 역수 취해서 등차 수열로 문제 풀고 풀고 나서 다시 마지막에 역수. 그게 끝이에요. 알겠지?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헐, 어이가 없다. 이거 적어놨는데 이거 보고 있으면 이거 봤으면 되는데 이것도 왜 안 쳐다봤을까? 그 다음 이거 한 개만 더 보고 올게. 이거 왜 이래놨을까? 그냥 이걸로 하란 말인가? 어. 봐봐. 얘들아, 여기다가 양변에 요거 요식에다가 양변에 an, an 플러스 일, an 플러스 이 곱하면 뭐가 돼? 두 배의 an, an 플러스 이네.
an 플러스 일
그 다음에 an, an 플러스 일, an 플러스 일, an 플러스 이 이라는 거 맞나요?
더하기 네.
그래서 우리가 이 식이 더 많이 나올 거거든. 시험 문제에서. 됐니? 그러면 너희가 이렇게 기억을 해야 된다. 이게 공수원에서도 방식 쓰는 거거든. A, B, B, C, C, A가 보이면 무조건 뭐 하는 거냐면 나누는 거야. 됐니? 나누면 식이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됐지?
네.
나오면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는? 이렇게 둘둘 째서 관찰하면 뭐가 보여? 이 식이 보이지 않냐고. 공수원에서 좀 고난도 문제에서 많이 쓰는 거니까 기억하셔야 돼요. 알겠지? 다항식에서.
그러니까 뭐다? 이상하게 두 개, 두 개, 두 개 길이 곱이 있다. 그러면 나눠버리면 된다. 통째로 세 개로. 그러면 이게 형태 만들어지는데 얘는 항상 저꼴이니까 낱개로 되니까 훨씬 계산하기 편하다는 거겠지. 됐어요? 요까지. 되니? 아, 물론 추측할 수 있는데 추측하지 말고 풀자고. <coughs> 그래서 뭐 한다고? 얘를 양변 역수를 해.
네.
그럼 뭐가 되는데?
이, 사, 육, 팔, 십.
요래 된다고. 근데 이사육팔은 무슨 수열인데? 등차 수열이잖아.
네.
공차가 몇이에요?
이,
이고 첫째 항이 이거잖아, 맞아?
이,
그러면 에이엔분의 일은 디엔에 A 빼기 D니까 요래는 거 맞나요? 맞아?
네.
얘를 다시 뭐 하면 돼? 역수 하면 조화수열이 이렇게 구해진다고.
이분의
그래서 A 백을 물었으니까 답은 뭐가 돼? 이백분의 일이다. 물론 여기서 추, 추측이 돼요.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추론하기 편한 형태긴 한데. 그러니까 조화수열 문제는 다 어떻게 푼다고? 역수에서 등차수열 나온지를 체크하면 돼. 해서 등차수열을 다 푼 다음에 다시 뭐 하면 된다고? 양변 역수하면 된다고.
역수
이거 말고는 막 중요한 건 없다 여기는. 저기 뭐 실력정석 연습 문제를 풀든 뭘 풀든 간에. 자, 첫 번째 홀수 합입니다. 알겠죠? 무슨 말이냐? 일, 삼, 오, 칠, 구, 이엔 마이너스 일. 계산할 수 있는 건 누구나 알아요. 등차수열 합하면 되니까. 근데 결과를 외우는 거다.
n제곱.
그래서 얘는 외우셔야 되겠지. 증명은 등차수열 합 쓰면 돼요. 자, 등차수열 합이 뭐라고?
이분의 n, n개.
맨 앞에 거, 맨 뒤에 거.
n 뒤에 거. 아, 응.
그 다음에 요게 이 곱하기 일 빼기 일 맞아요?
네.
이게 첫 번째고 이게 n번째니까 여기가 몇 개가 돼요?
n번째. n개.
n개가 됩니다. 맞아? 맞습니까?
네.
곱하기 항수. 됐죠? 그럼 얘가 뭐야? 이분의 이엔에다가 곱하기 n이니까 n제곱이다.
n제곱.
됐습니까? 그 다음 두 번째 짝수 합이에요.
이, 이,
뭐냐? 얘도 외우는 겁니다. 알겠지? 그래서 얘는 증명 여러 가지가 되는데 약간 나는 이렇게 외우라고 하거든. 얘가 n 곱하기 n이야. 그래서 하나는 그대로 오고 짝수니까 상수에다가 더하기 일 한 거잖아. 약간 더하기 일 한다. 약간 이런 식으로 외우라고 하는데 그건 본인 취향대로 외우세요겠지? 됐습니까? 얘들 증명은 일단 좀 복잡한 걸로 할게요.
등차 수열 합으로 할게요, 그치? 맨 앞에 거, 맨 뒤에 거, 그 다음에 얘도 n개입니다.
이 플러스 이 엔 곱하기
알겠죠? 그러면 뭐가 돼요?
n 플러스 일 n
이렇게 바로 나오게 되면 되겠지. 자, 세 번째. 그냥 자연수합이에요.
이분의 n n 플러스
증명은 똑같아요. 공차가 일인 등차 수열이니까 앞에 거, 뒤에 거 나누기 이 곱하기 항수 이거 바로 나오죠, 그냥. 됐나요? 그래서 짝수합을 다르게도 증명할 수가 있어요. 자, 이거 이로 묶어내면 어떻게 돼요?
이 곱하기 일 더하기 해서 n까지.
이래야 되는 거 맞아요?
네.
그래서 주황색 괄호 안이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이라며.
어.
그럼 이거 뭐가 돼?
n 플러스 일.
요렇게도 증명할 수 있습니다. 알겠지? 됐습니까? <coughs> 이거 모르면 좀 문제가 있다, 그치?
N, N, C C N.
네, 요거는 외우셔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오, 육, 칠, 팔, 구는 그냥 추론하기예요. 추론하기, 알겠지? 됐습니까?
네.
그러니까 위에 거는 뭐야? 이의 거듭제곱이잖아.
네.
그래서 그냥 에이엔은
이의 n제곱.
그냥 이의 거듭제곱이다. 이렇게 추론하기. 그래서 비엔은 이거 빼기 일 한 거 맞아?
네.
그래서 비엔은
이의 n제곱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이거를 막 뭐, 뭐 등비수열에서 빼고 뭐 그 짓 한 게 아니야, 알겠지? 그냥 이 숫자를 보면 바로 이 식을 적을 수가 있어야 돼. 그러니까 뭐다? 이 숫자가 눈에 좀 익숙해져야 된다, 알겠지? 됐습니까? 얘는 뭔지 알죠? 여기다가 더하기 일 한 거 맞아요?
n 플러스 일. 네.
맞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교육과정과 상관없이 그냥 나오는 거야, 알겠지? 됐습니까? 그 다음 밑에 건 저, 저번에 했으니까 알겠죠?
네.
얘가 뭐라고?
십의 일, 십 제곱 빼기 일,
십 빼기 일, 십의 제곱 빼기 일,
십 세제곱 빼기 일,
십의 세제곱 빼기 일이니까 디엔은 십의 n제곱 빼기 일이다 하고 구분의 사만 곱하면 된다 했잖아, 맞아?
십의 제곱 빼기 일. 네.
그래서 여기 있는 오, 육, 칠, 팔, 구는 그냥 상식의 수열입니다, 알겠지? 뭐 할까? A, B, C, D, E, F, N?
피보나치가 팔, 십삼, 이십일.
요렇게 나가는 수열이 있어야겠지. 얘가 문구가 엄청 많거든요. 문구가 다 다섯 개 정도? 자주 나오는 것만. 그래서 일단은 규칙성은 이거예요. 앞에 두 개의 합이 뒤에 거에 나오게 돼야겠지. 됐나요? 여기도 마찬가지. 이거 두 개의 합이 여기 나와야 돼요. 맨 앞에 두 개는 제시돼 있어야 돼요. 이거 문제마다 달라요. 일, 일일 수도 있고 일, 이일 수도 있고 그냥 문제지마다 달라. 어. 그 다음 요거 두 개의 합이 요렇게. 그러니까 규칙성은 알겠죠? 맞죠? 그래서 얘가 이름이 피보나치예요. 모의고사에 절대로 안 나와요. 그냥, 그냥 상식으로 외우고 있다는 거야. 그냥 보통 뭐냐면 막 이런 거거든. 그럼 얘들아, 그 이 관계식이 어떻게 되니? 앞에 두 개의 항의 합이 그 다음 거가 되는 거겠지.
에이엔 플러스 일은 A, 에이엔 플러스 이.
관계식을 그때 뭐라고 하는지 점화식이란다 했지?
네.
근데 여기서는 그러면 숫자를 모르잖아.
네.
그래서 예의상 이런 정보는 주어줘야 되겠지. <coughs> 됐나요? 그럼 얘가 뭐냐면 이런 거거든. 어떤 계단이 있어.
아.
그래서 첫 번째 계단, 두 번째 계단, 세 번째 계단, n번째 계단, n 플러스 한 번째 계단, n 플러스 이 번째 계단이 있어. 됐니? 그래서 뭐냐? n개의 계단을 오르는 방법의 수를 에이엔이라 할 거야. 이때 에이치를 구해달라. 근데 규칙성이 뭐냐면 한 번에 한 칸 올라갈 수도 있고 점프해서 두 칸 올라갈 수 있다고. 한 번에 한 칸 또는 두 칸 뭐라고 해야 되나? 올라갈 수 있다? 요거거든. 문제는 되게 많다. 이것만 나오는 게 아니야. 이게 뭐 바구니로 바뀌어가지고 원숭이가 있는데 한 번에 바구니에 한 개 또는 두 개의 바나나를 담을 수 있다 이런 문제도 있고, 아니면 흰 바둑돌이랑 검은 바둑돌 나열하는데 검은 바둑돌끼리 이웃 안 한대. 그 경우의 수도 사실 이게 나오거든. 근데 그건 나중에 생각해보자. 정석에 어차피 있을 거니까. 그래서 요것만 일단 볼게. 좀 봐봐 얘들아.
내가 지금 궁금한 게 이거를 관찰해 볼 거야. 이거를. 그럼 얘는 뭐야? n 플러스 이 개의 계단을 오르는 경우의 수라고. 그러면 얘는 기준에 이렇게 잡는다. n 플러스 한 번째 계단을 밟고 올라가느냐 안 밟고 올라가느냐로 나누게 돼요. 됐니? 그러면 여기 봐봐. n 플러스 한 번째 계단을 밟는다는 말은 여기서 요까지 간다는 말이잖아.
네.
그럼 이 경우의 수는 뭔데? n 플러스 한 개의 계단을 오르는 방법의 수겠지.
에이엔 플러스 일.
그럼 여기는 뭐가 되는 거야? 이게 되는 거라고. 됐니? 그런데 여기를 안 밟는데, 얘를 안 밟으면 여기를 밟을 수밖에 없는 거 아니야? 맞니? 그러니까 여기 밟고 나서 한 번에 두 칸 점프하면 n 플러스 이 계단을 가는 거잖아. 그럼 얘는 뭐 밟는 거라고? n번째 계단을 발로 밟는 거라고.
에이엔.
그럼 걔는 경우의 수가 뭐야?
에이엔.
그래서 얘 또는 얘는 겹치는 게 없잖아, 맞아?
네.
됐습니까? 근데 여기서 오개념 생기면 안 되니까 조금만 더 설명해 줄게. 애들이 이상한 소리 하네, 지금. 쌤, 얘는 아 뭐지? n번째 계단을 밟는다는 거는 이렇게 갈 수도 있잖아요. 이 케이스는 안 들어가져 있어요. 이 케이스는 n 플러스 한 번째 계단을 밟잖아. 여기에 포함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케이스는 무슨 말이냐? 여기 밟고 무조건 여기로 가는 거야겠지. 이해됐니? 그래서 봐봐. 앞에 두 개의 합이 이게 나왔네. 뭐야? 피보나치 수열이 되는 거라고. <coughs> 그럼 여기 봐봐. 에이원은 얘들아 몇이에요? 일 맞아요? 자, 에이투는 몇이야? 이거일 수도 있고 이거일 수도 있고 두 가지 맞습니까? 맞니 안 맞니? 따라서 에이엔을 나열하면 이번에는 일, 일이 아니라 일, 이로 시작해요. 이렇게 가는 거라고. 그래서 A 일곱 번째 물었잖아. 그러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여섯, 일곱 번째. 얘가 답되는 거라고. 됐습니까? 일단 요 정도 기초. 어떤 정석 기본 문제 많으니까. 됐죠? 이렇게는 좀 항수를 다들 알고 가자고 그냥. 지나간 초딩도 아는 거니까.